됐어요? 그래서 이 문제도 보면 어차피 그 환승함수가 되는 상황이죠. 환승함수 중에서 그 너로, 너로 가다가 어떤 직선으로 가는데, 그죠? 더 올라타는 거죠. 큰 거로만 올라타는 상황이죠. 근데 만약에 이게 횡으로 잘랐을 때 보면 교점이 몇 개 있어라? 최대한 네 개 있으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이게 양의 방향일 땐 네 개가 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네 개가 될 수 없어요. 이 음의 방향일 때, 맞습니다. 이렇게 있을 때 음의, 음의, 방향, 음의 방향으로 잘랐으면 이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 환승 큰 거로 가, 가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 네 개 돼요, 안 돼요?
안 되죠.
네 개 되는 거죠. 이렇게 이쪽으로.
어? 아, 안 되죠, 안 되죠.
그러니까 따라서 딱 봐도 이 누구다? 요 최고 이 꼭점, 그죠?
골.
이 꼭점보다 어떻다? 더 아래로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가면 또 없어요.
아래. 네.
그러니까 바로 이 꼭점 좌표가 뭐냐면 그 누구였죠? 그 얘였죠? 예, 그 미분하면 이거보다 길이가 어떻다? 더 이렇게 이었을 때 맞습니까? 이렇게 이었을 때보다 더 길이가 더 커야 되는 상황이죠?
네.
그래서 된다. 뭐 영보단 커야 되겠지요. 작아야 되겠죠.
네.
골이 있어야 되니까 골, 골짜기 있어야 되죠. 이렇게.
<clears throat> 네.
이렇게 됩니다. 이런 거 치면 대입하니까 답은 뭐, 그죠? 삼십오가 나오죠.